안녕하세요. 밤이 깊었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죠? 편안하게 쉬면서 오늘 밤 따뜻한 옛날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옛날 옛적에 조선 팔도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김참의 댁이라 불리는 커다란 기와집이 있었더랬지요. 그 집의 가장 후미진 부엌 아궁이 곁에는 이름조차 제대로 불리지 못하는 한 계집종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이를 그저 벙어리라 불렀습니다. 이름은 담이었지만 대여섯 살 적 호되게 앓은 열병이 아이의 목소리를 앗아갔지요. 그 뒤로 담이는 젖은 솜처럼 무거운 침묵 속에 갇혀 살았습니다. 맵찬 바람이 문틈으로 윙윙 울어대는 어느 초겨울 새벽, 담이는 거친 살얼음이 낀 마당을 가로질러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시린 손을 호호 불어가며 아궁이에 불을 지피려 애썼지만 젖은 집단은 매캐한 연기만 피워 올릴 뿐이었습니다. 에잇! 이 쓸모없는 것! 아침상이 늦어지면 느년이 책임질 게냐. 주방을 담당하는 뚱뚱한 참모가 담이의 등을 거칠게 밀치며 소리쳤습니다. 담이는 그대로 바닥에 나동그라졌지만 어떤 소리도 내지 못하고 그저 입술만 꾹 다물었습니다. 다른 하녀들 역시 담이를 없는 사람 취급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들은 남은 구정물을 담이의 발치에 일부러 쏟아붓기도 하고 가장 무겁고 더러운 일들만 골라시켰지요. 담이의 몫으로 돌아오는 것은 언제나 찬밥이 식어 딱딱해진 누룽지 덩어리와 묽은 간장뿐이었습니다. 그마저도 헛간구석에서 몰래 숨죽여 먹어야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안방마님이 몹시 아끼는 귀한 백자 약병 하나가 마루에서 요란한 소리를 내며 깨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비명을 지른 것은 참외댁 외동딸인 화영아씨였습니다. 실은 제 투정을 부리다 실수로 밀쳐 깬 것이었지요. 마침 그 곁을 지나던 담이는 놀라 그 자리에 우뚝 멈춰섰습니다. 화영은 제 어미의 불호령이 떨어질 것을 직감하고는 눈을 홉뜨며 날카롭게 소리쳤습니다. 저, 저 벙어리 년이 감히 어마마마의 약병을. 담이는 두 손을 세차게 내저으며 아니라고 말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아, 아 하는 바람새는 소리만 맴돌 뿐 어떤 변명도 되지 못했습니다. 저 천한 것이. 안방마님은 자초지종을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제 딸의 말만 믿고는 싸늘하게 명을 내렸지요. 저 벙어리의 손이 미끄러졌든 발이 미끄러졌든 내 알바 아니다. 당장 저것을 끌어내 매우 쳐라. 그리고 오늘 밤은 장작 광에 가두어 굶기도록 해라. 매서운 회초리가 담이의 여린 등을 몇 차례고 내리쳤습니다.
살같이 쓰라렸지만 그보다 더 아픈 것은 억울함에 찢어지는 마음이었습니다. 다미는 차가운 장작 광바닥에 홀로 내던져졌고 굳건한 빗장 소리가 밖에서 무겁게 울렸습니다. 다미는 웅크린 채 소리 없는 눈물만 뚝뚝 흘렸습니다. 그날 저녁 김참의 댁 담벼락 너머 초라한 초가집에 기거하던 한 가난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선우로 몰락한 양반 가문의 후예였지요. 그는 낮에 마당에서 벌어진 광경을 우연히 담 너머로 모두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그 억울한 장면에 분개했지만 남의 집 노비 문제에 끼어들 힘이 없었습니다. 밤이 깊어 살을 에는 듯한 바람이 불자 선우는 제 저녁거리로 아껴두었던 군고구마 하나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는 장작 광이 작은 창살 틈으로 다가가 웅크린 다미의 그림자를 확인했지요. 이, 이보게. 그가 작게 불렀습니다. 놀란 다미가 고개를 들자 뜨끈한 온기가 남아있는 군고구마 하나가 창틈으로 쑥 들어왔습니다. 다미는 얼음장 같던 두 손으로 그 뜨거운 고구마를 받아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이 지독한 냉대와 억울함 속에서 누군가 자신의 편이 되어주었다는 사무치도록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다미는 선우의 모습이 사라진 어두운 창살을 향해 눈물이 범벅이 된 얼굴로 몇 번이고 고개를 숙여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혹독했습니다. 살을 내는 추위가 채 가시기도 전에 끔찍한 역병이 온 마을을 덮쳤습니다. 손님이라 불리는 천연두였지요. 아이 어른할 것 없이 열에 들끓었고 흉측한 물집이 온몸을 뒤덮었습니다. 김참의 댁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금지옥엽으로 자란 화영아 씨가 그만 자리에 눕고 만 것입니다. 비단 이불 속에서 화영은 불덩이처럼 끓어올랐습니다. 얼굴에는 붉고 검은 반점이 흉흉하게 피어났지요. 용하다는 의원들이 들락거렸지만 모두 고개만 저을 뿐이었습니다. 딸이 죽어가는 것을 본 안방마님의 눈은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궁중에서 쫓겨난 눈먼 무당 하나를 으슥한 밤에 불러들였습니다. 무당은 쌀을 흩뿌리고 방울을 흔들더니 이윽고 섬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집안에 불길한 것이 있소. 말 못하고 복 없는 재앙덩어리가 이 병을 끌어들인 게야. 그 액을 내다버리지 않으면 아씨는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것이오. 안방마님은 그 불길한 것이 누구인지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다미, 그 벙어리 년. 이성을 잃은 마님은 다미가 모든 재앙의 근원이라 믿었습니다. 당장 저년을 끌어내라. 저년의 액운을 숲속 깊은 곳에 버리고 오너라. 저것이 아씨 대신 재앙을 가져가야 한다. 하인들은 영문도 모른 채 부엌 구석에서 떨고 있던 다미를 거칠게 끌어냈습니다. 다미는 필사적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자신이 아니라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터져나오는 것은 공허한 흐느낌뿐이었습니다. 그날 밤은 마침 산천이 울릴 듯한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하인들은 다미를 짐짝처럼 끌고 가 짐승 울음소리가 들리는 깊은 산중에 그대로 내던져버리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습니다. 온몸이 순식간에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다미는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몰아치는 눈보라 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살아야 한다는 본능만으로 네 발로 기다시피 눈밭을 헤맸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질 무렵 다미는 쓰러지기 직전에 낡은 오두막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지막 힘을 짜내 문을 밀고 들어간 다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집더미 위에는 한 사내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는 며칠 전 장터에 종이를 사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 끔찍한 눈보라를 만나 길을 잃고 쓰러진 이선우, 바로 그 선비였습니다. 선우는 불덩이처럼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다미는 순간 자신을 내쫓은 사람들의 잔인함도 살을 내는 추위도 잊었습니다. 자신에게 유일한 온기를 건네주었던 사람, 그 은인이 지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다미는 다 떨어진 자신의 겉옷을 벗어 선우의 몸 위에 덮었습니다. 그리고는 망설임 없이 다시 눈보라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다미는 짐승처럼 엎드려 눈을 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혹한 속에서도 얼지 않고 독한 열을 내리는 뿌리가 있다는 것을. 그녀의 손가락이 얼어붙은 땅을 파헤치다 마침내 질긴 뿌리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맹독을 지닌 천남성 옆에서만 자라는 백부자 뿌리였습니다. 오두막으로 돌아온 다미는 이를 씻을 물조차 없었습니다. 그녀는 차갑게 언뿌리를 제 입에 넣고 질겅질겅 씹기 시작했습니다. 쓴물이 입안에 가득 찼지만 그녀는 그것을 뱉지 않고 의식을 잃은 선우의 입술에 제 입술을 대고 조심스럽게 약즙을 흘려넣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세상의 모든 원망과 잔인함이 몰아치는 그 밤에 서로의 체온과 쓰디쓴 약초에 의지해 혹독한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지독했던 겨울이 물러가고 산천에 다시금 따스한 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이선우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며칠 만인지 모를 맑은 정신으로 본 첫 광경은 낡은 오두막 틈새로 비집고 들어온 햇살과 제 이마에 물수건을 갈아주고 있는 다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눈보라, 절망, 그리고 자신을 살린 쓰디쓴 약초의 맛까지도. 그대가 나를 살렸구려. 선우의 목소리는 아직 잠겨 있었지만 다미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깊은 경의로 가득 찼습니다. 다미는 그저 옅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선우는 자신이 그동안 이 말 못하는 계집종을 얼마나 크게 오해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벙어리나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깊은 지혜를 품고 있었습니다. 봄이 완연해지자 두 사람은 오두막을 고쳐 새 보금자리를 꾸렸습니다. 선우는 산에서 나무를 해왔고 다미는 흙을 이겨 벽에 갈라진 틈을 메웠습니다. 그들의 삶은 비록 가난했으나 김참의 댁에서의 그 어떤 순간보다 평화롭고 따뜻했습니다. 선우는 다미가 단순한 약초꾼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선우가 허기를 참지 못하고 산에서 따온 버섯을 끓이려 하자 다미가 기겁을 하며 달려와 솥을 엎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화를 낼까봐 겁에 질렸지만 이내 나뭇가지를 주워 땅바닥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방금 끓이려던 버섯과 똑같이 생긴 버섯을 그리고 그 옆에 해골을 그려 넣었습니다. 맹독을 지닌 독우산광 대버섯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그 옆에 자신이 늘 따다 국을 끓이던 쌀이버섯을 그리고 그 옆에는 웃는 아이의 얼굴을 그렸습니다. 선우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그녀는 삶과 죽음을 명확하게 구별해냈습니다. 자네, 글을 배우고 싶지 않은가? 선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다미의 눈이 지금껏 본 적 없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선우는 숯 조각을 깎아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는 하늘천, 땅지부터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다미의 총명함은 선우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마른 집단이 물을 빨아들이듯 글자를 익혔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다미는 서툰 글씨로 땅바닥에 자신의 생각을 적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초, 생명, 감사. 선우는 읍내 장터에 나갈 때마다 자신의 얼마 안 되는 책을 팔아 낡은 의서 몇 권을 구해왔습니다. 다미는 밤늦도록 등불 밑에서 그 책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녀의 타고난 지식에 학문이 더해지자 그녀의 재능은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약초를 캐는 것을 넘어 여러 약재를 법제하고 환을 짓는 법까지 터득했습니다. 선우님, 이슬을 맞은 익모초는 산후의 어혈을 푸는 데 으뜸입니다. 그녀가 흙바닥에 적었습니다. 그녀는 특히 아이들과 아녀자들의 병에 용한 처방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두막에는 점차 아픈 아이를 업고 찾아오는 가난한 안악들의 발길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미는 단 한 푼의 돈도 받지 않고 그들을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그렇게 평화롭던 어느 장날, 다미가 약초를 팔아 곡식을 구하려 읍내에 내려갔을 때였습니다.
저, 저년, 저 벙어리년이 아니냐. 귀에 익은 날카로운 목소리가 장터를 갈랐습니다. 다미가 고개를 들자 그곳에는 하인들을 거느린 김참의 댁 안방마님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미가 눈보라에 얼어 죽었으리라 확신하고 있었기에 더욱 경악했습니다. 저 천한 것이 감히 주인을 속이고 도망쳐? 우리 가문의 명예에 먹칠을 해? 여봐라, 당장 저년을 잡아 묶어라. 마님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다미가 역병을 옮긴다는 누명은 까맣게 잊고 오직 도망친 노비라는 사실에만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하인들이 다미의 팔을 거칠게 움켜쥐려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잠깐! 그 손을 놓으시오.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그들을 가로막았습니다. 이선우였습니다. 그는 다미가 걱정되어 뒤따라왔던 것입니다. 비록 남루한 유생의 옷차림이었으나 그의 눈빛은 추상 같았습니다. 그대는 양반가의 마님이라 들었소. 어찌 하늘의 도리를 이토록 모르신단 말이오. 마님이 비웃으며 소리쳤습니다. 웬거지 선비가 감히 끼어드는 게야. 저것은 우리 집 노비다. 노비를 잡아가겠다는데 무슨 도리가 필요하단 말이냐. 선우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답했습니다. 노비이기 이전에 사람이오. 또한 마님은 저 사람을 역병을 막는다는 구실로 혹한의 눈보라 속에 내다버렸소. 그것은 살인과 다름없는 행위요. 그는 목소리를 높여 주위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사람의 목숨을 벌레처럼 버린 자에게 어찌 다시 그 사람을 소유할 권리가 있단 말이오. 이는 인을 거스르는 것이며 예에도 어긋나는 일이오. 선비의 당당한 질책과 논리 정연한 말에 이를 시끄럽게 만들기 싫었던 하인들은 물론 구경하던 장터 사람들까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마님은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지만 양반의 체면에 한낱 선비와 장터 한복판에서 더는 다툴 수는 없었습니다. 두고 보자. 내 반드시 저것들을. 그녀는 독이 서린 눈으로 두 사람을 노려보며 돌아섰습니다. 다미는 처음으로 자신을 지켜주는 굳건한 방패를 얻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선우의 옷자락을 붙잡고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 말 못하는 약방 처녀와 그녀를 지키는 고든 선비의 이야기는 입소문을 타고 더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다미가 만든 아이들의 태열과 종기를 다스리는 순한 연고는 신통하기가 이를 데 없었습니다. 가난한 백성들은 그녀를 벙어리 보살이라 부르며 따랐습니다. 그 소문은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마침내 한양에까지 닿았습니다.
당시 궁궐에서는 대비 마마께서 원인을 알 수 없는 기이한 피부병으로 몇 년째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어의들이 온갖 처방을 다 썼지만 차도가 없었지요. 그러던 중 어의 중 하나인 허의관이 팔도에 숨겨진 명의와 비방을 수소문하던 차에 다미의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산골에 말 못하는 처자가 귀신같이 피부병을 고친다 하옵니다. 허의관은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급히 교지를 품고 다미가 있는 오두막을 향해 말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미와 선우는 자신들의 운명이 거대한 파도 속으로 들어가고 있음을 아직 알지 못한 채 그저 묵묵히 약초를 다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허의관이 교지를 품고 산골짜기의 낡은 오두막에 당도했을 때 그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토록 누추한 곳에서 대비마마의 고질병을 고칠 비방이 나온다는 말인가. 그는 반신반의하며 마당으로 들어섰고 그곳에서 볕에 약초를 말리던 다미와 그녀를 돕던 이선우를 발견했습니다. 다미는 궐로 불려갔습니다. 거대한 위엄과 화려함 앞에서도 다미는 조금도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대비 마마의 불꽃인물은 피부를 꼼꼼히 살핀 후 묵묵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가져온 약초를 직접 다려 탕약을 올렸고 향기로운 풀을 으깨어 만든 차가운 고약을 환부에 정성껏 발랐습니다. 처음 며칠간 어의들은 반신반의했지만 이윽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비의 고통스러운 가려움증이 멎기 시작했고 흉흉했던 피부에서 새살이 돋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임금님은 기적을 보듯 기뻐하며 말을 못하면서도 맑은 눈빛과 단정한 손짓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다미의 총명함과 침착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임금은 이 신비한 여인에게 큰 상을 내리고자 했습니다. 바로 그때 임금의 명으로 파견되었던 암행어사가 김참의 일가의 끔찍한 비리를 밝혀냈습니다. 그들은 역병이 돌 때 백성들에게 돌아가야 할 구휼미를 빼돌려 사리사욕을 채웠으며 심지어 죄 없는 계집종을 재앙의 근원이라 몰아 눈보라 속에 버려 죽게 만들려 한 잔혹한 행위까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국법은 엄중했습니다. 김참이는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머나먼 변방의 섬으로 유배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교만했던 안방마님은 관노가 되었고 화영아 씨는 목숨은 건졌으나 천연두가 남긴 깊은 흉터로 인해 평생 고개를 들지 못하고 살게 되었으니 실록 뿌린 대로 거둔 인과응보였습니다. 임금은 다미의 공을 치하하는 과정에서 그녀가 어릴 적 열병으로 목소리를 잃었다는 사실과 노비가 된 과정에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는 내의원과 형조에 명하여 그녀의 본래 신분을 찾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실로 하늘이 도운 듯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미는 본래 노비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강직함으로 이름 높았으나 간신들의 모함으로 억울하게 옥사한 대사헌 밖 아무개에 잃어버린 외동딸이었습니다. 역모의 와중에 유모가 간신히 빼돌려 목숨만 건졌으나 유모가 병사한 뒤 노비로 팔려갔던 것입니다. 임금은 크게 노하며 선친의 충신 가문을 즉시 복권시켰고, 다미는 하루아침에 천한 노비에서 고귀한 사대부가의 영예로 그 지위를 되찾았습니다. 그로부터 몇 해가 흘러 대비를 구한 어진 임금이 승하하고 젊은 세자가 새로운 용상에 올랐습니다. 새 임금은 나라의 기틀을 다지고 선왕의 은혜를 기리기 위해 국모를 맞이할 간택을 명했습니다. 수많은 규수들이 궁으로 들어왔지만 임금과 대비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그들은 대비 마마를 구한 공과 억울하게 죽은 충신의 가문을 일으킨다는 명분, 그리고 무엇보다 다미가 지닌 바위처럼 굳건한 인내와 봄볕처럼 따뜻한 성품을 높이 샀습니다. 다미는, 그 벙어리 계집종 다미는 마침내 이 나라의 어머니, 가장 고귀한 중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해봄, 나라의 새로운 기둥을 뽑는 과거 시험이 한양에서 열렸습니다. 다미와 눈물로 헤어진 후 그녀의 격려를 가슴에 품고 밤낮으로 학문에 매진했던 이선우 또한 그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백성을 위하는 그의 곧은 신념과 깊은 학문이 담긴 답안지는 심사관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마침내 방이 붙던 날 이선우의 이름 석자는 가장 높은 곳 장원의 자리에 빛나고 있었습니다. 장원급제자는 임금과 중전께 하례를 올리기 위해 대전으로 불려 들어갔습니다. 이선우는 붉은 관복을 입고 떨리는 마음으로 용상 앞에 중전께 큰 절을 올렸습니다. 전하와 마마께 아뢰옵니다. 신, 이선우, 문과 장원급제하였나이다. 고개를 드시게. 임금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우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아홉 마리 용이 수놓아진 찬란한 대례복을 입고 보좌에 앉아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 그 지독한 눈보라 속에서 자신에게 약초를 먹여 살렸던 그 따뜻하고 깊은 눈매, 바로 다미였습니다. 다미는 말을 할 수 없었지만 그녀의 미소는 세상 그 어떤 말보다 따뜻하고 분명했습니다. 그녀는 훗날 나라의 큰 기둥이 될 선비를, 그리고 자신에게 유일한 온기를 주었던 은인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기막힌 인연이었습니다. 며칠 뒤 이조의 관직을 제수받은 이선우는 궁궐뜰을 거닐다 멀리서 중전마마의 행차를 뵙게 되었습니다. 다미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뜰 한가운데 아직 눈이 채 녹지 않은 가지 끝에 하얗게 피어난 매화 한 그루를 가리켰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혹한의 오두막에서 서로의 목숨을 구할 때 다미가 약재로 쓰기 위해 눈속을 헤매며 찾았던 바로 그 나무였습니다. 눈보라 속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기막힌 인연이 마침내 가장 추운 계절을 모두 이겨내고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고귀한 꽃으로 활짝 피어난 것입니다. 아, 참으로 놀랍고도 아름다운 인연이지요.